안녕하세요. 강클의 게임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어, 이분들
아, 까비.
저기요.
에헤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 먼저 삼십 개 찾는 사람 이기는 경기인데요.
철 괴를 해야 돼요. 그 철 광석을 캐야 돼요.
십오, 십오 분 안에 그냥 철 광석이든지 철 괴든지 삼십 개를 가져오면은 먼저 가져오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네.
십오 분 동안. 근데 제가 십오 분 동안 원래는 십오 분 동안 다이아 열 개 찾기였거든요. 근데 좀 그래서 철로 바꿨습니다.
어, 오늘은 호박이는 못 옵니다.
예, 호박이는 못 옵니다.
네.
왜, 왜 못 오죠?
음. 아무것도 없네요.
자, 일단 우리 겜모 바꾸고 시작.
네, 당신. 한 사람씩 각자 하는 거예요. 우리 동시에 둘 다 하는 거예요.
우리 협동할까요? 협동? 근데 우리 둘이 하면은 누구랑 대결해?
아, 몰라. 우리 그 협동해가지고. 아, 그러면 우리 협동해가지고 십오 분 동안 다이아 열 개 찾기 협동해가지고.
그러면 협동이니까 철 백이십팔 개 어때요? 한 사람당 육십사 개죠.
오케이. 네, 우리 둘이 백이십팔 개요.
백이십팔 나누기 육, 육십사. 네?
그냥 다이아 열 개 어때요? 어, 협동을 해가지고.
아, 좀 난이도 노, 어, 높인 걸로?
네.
그럼 다이, 너무 좀, 그래, 다이아 열 개, 어?
아니요.
왜 나가세요?
어, 튕겼어요. 협동이니까 다이아 열 개로 합시다.
네, 협동이란 다이아 열 개로 제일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. 한번 꺼내는 거, 이런 건 반칙이고요. 자, 님 들어오면 시작하겠습니다.
아,
빨리 들어오세요!
들어온 중이에요.
여기 설정이 식으로 돼 있나? 자, 몬스터 나타나야 되니까.
자, 이제 시작합시다.
네.
자, 저기 나무 있는 거 같이 캡시다.
네.
아니, 왜 그쪽으로 가세요?
슈퍼의 나무. 어디 있는데요, 나무가?
저쪽, 저쪽.
아, 어때요?
같이 캡시다. 나란히.
이렇게.
<laughs> 이게 뭐야?
가자! 내가 죽을 거야, 그냥.
는 잘 맞춰서 못하지만 때리거나 죽이거나 그러는 거, 그런 거 말고, 알겠죠? 다른 사람이, 다른 사람의 위험에 처하면 도와주고, 협동이니까.
나 말할게요. 아, 그래. 우리 이렇게 합시다.
나무 드릴게요.
우리 이거 이렇게 합시다.
야생의 기초는 나무를 세게 캐는 겁니다.
그 뭐, 뭐지? 그, 만약에 둘 다 위기에 처하면은 그 다른 사람한테 티피할 수 있는 거 한, 한 번.
네?
아니, 다 위험에 처하면은 딱 한 번만 상대방에게 티피할 수 있는 것.
어, 그래요. 절 첫날이니까 좀 치트를 쓸게요. 첫날인데 밤이면 좀 어려우니까.
맞아요.
무슨 소리야.
갑자기 나 생긴 거예요. 알겠죠?
밖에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상한 소리 들리면 그냥, 그냥 개소리 만들어주시. 밖에 사람들이 있으셔서.
아!
마크 제작법 다 아시죠? 크림님.
네? 마크 뭐요?
마크 제, 마크 제작법 다 아시죠, 크림님?
네, 당연히 알죠.
마크 몇 년 차시죠?
삼 년차 같은, 이 년차 같은 삼 년차인데요.
저는 삼 년, 곧, 한, 곧 삼 년 차 반 될 거예요. 어, 저희랑, 저랑 똑같네요, 님도.
오, 오. 네.
연차가.
네.
근데, 좀 있으면은 이천이십일 년이에요. 시간이 참 빠르죠?
와, 그러면은, 어, 시간 진짜 빠르네. 어, 어, 티티가,
저 말할 말이 있었는데, 그거 비, 연령 비공개라서 말을 못하겠어요.
아, 그, 아, 그, 아, 좀 있으면 이제 땡땡 살 된다, 그거요?
네, 좀 있으면 땡땡 된다. 땡땡 연령대 된다. 이런 거. 아!
오케이. 나도 숭, 아.
죄송합니다. 저 한번 때려서 주세요. 잘못했어요.
네.
아, 이제 또 캐자. 이거 내 나무.
나도 순간 그거 말할 뻔했어요.
뭐, 연령대.
님 계세요? 아, 진짜, 엊그제만 엊그제만 이천십구 년
그러니까요.
시간 참 빠르네.
새 보러 갔던 날이 어제인 것 같아요. 새 보러 갔던 날이.
맞아요.
진짜 시간 빠르네. 시간이 엄청 빠르네요, 시간. 여러분도 느꼈죠?
한번 눈 깜빡하면 일 년이 지났어.
좀 있으면 여러분은 몇 살인가요?
궁금하다.
궁금하다. 나이를 공개해도 좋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나무 얼추 캔 것 같은데 우리 지하로 내려가죠?
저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. 막대랑.
저 벗겨진 참나무 얻었어요.
그거 도끼 우클릭하고 캐면은 그렇게 되잖아요.
아니, 나 우클릭하고 안 캤는데 그렇게 나왔어요.
한 번에 곡괭이랑 삽 만드는 법. 야! 야!
아, 나 그거 알아. 나 그거 유튜브에서 봤어.
유튜브에서 알았어요.
이거, 그, 그 아이템 클릭하면 나오는데 그거 연속 두 번 터치하면 이거 나오잖아요.
네.
나 그거 어디서 봤어?
시프트하고 우클릭.
응.
이 정도면 내려가서 우리 식량 구해서 갑시다. 식량.
아, 맞네, 맞네. 돼지고기.
아, 저 너무 느려요.
어, 잠깐만.
말고기 안 나오고.
말고기. 먹어봤으면 좋겠다.
말고기도 나오고. 와, 빠질 뻔했다. 마크는 사냥게임.
그, 염소 나왔잖아요. 마크 B.
막 쓰면은 인데요. 호박이 갈렸어요.
저는 염소 원래 처음부터 있을 줄 알았어요.
염소가 왜 없었을까?
마크 B.
아, 말고기 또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맞아. 어.
저기 닭이 있다. 닭 한 방. 님 어디 있으세요? 저한테 제가 티피 해드릴게요.
몰라요.
이거는 권 사용하는 거 아니에요.
이거를 딱 한 번만. 어, 님 이름표 보여요. 티피하지 마세요. 저 배고파요. 근데 양고기, 이거 고기가 있는데 안 익혔어요. 어, 죄송해요.
아니, 저 근데 너무 식량이 닭고기 하나밖에 없는데 좀 나눠줄 수 있으세요? 많으시면.
저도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하나랑 익히지 않은 양고기 하나밖에 없는데요. 이제 우리 땅굴로 들어갑시다.
저기 양이 있다, 마침.
맞네.
아, 어, 여기.
어, 여기 양 세 마리 또 있다. 우리 침대에.
잠시만요. 같이 잡아요.
우리 침대 두 개나 있어요.
한 마리는 제가 잡을게요. 님 양털 몇 개 있으세요? 저 세 개 있어요.
저도요. 그리고 이거 양털도 세 개.
오.
그럼 우리 이제 땅굴 팝시다.
근데 우리 사냥 좀 더 해야 되지 않나요? 아니, 우리 건
아니요, 땅굴 팠, 땅굴 팠다가 한 번 자고 다시 올라옵시다. 이러다가 시, 이러다가 십오 분 다 가겠어.
일단 너무 짧으니까 이십 분으로 늘릴게요.
근데 십오 분 어떻게 아나요?
그럼 내려갔다가 다시 잡읍시다. 합시다.
네. 네. 근데 십오 분 카운트가 그거 했어요?
아니요, 저 녹화 시간이 옆에 떠서 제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.
그럼, 지, 그럼 지나면 어떡하죠? 근데 십오 분은 너무 좀 많은 거 아닌가?
어, 제가 올라와 보세요. 올라, 어,
아니, 너무 좀 적- 근데 십오 분은 너무 좀 적은 거 아닌가요?
그래서 이십 분 할게요.
오케이, 나는 한 시간 안에, 한 시간 안에 다이아 열 개 얻기 하고 싶어. <laughs>
그럼 이것도 이 부 나눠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한 시간 안에 다이아 열 개 얻기. 어때요? 한 시간 안에.
근데 너무 그럼 녹화 시간 기니까 좀 나눠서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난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그럼 그렇게 할까요?
네, 한 시간 안에. 그게 시간도 넉넉하고 좋잖아요.
근데 그럼 나눠서 또 합시다. 저번처럼.
네, 지금 녹, 지금 녹화 몇 분 됐죠?
지금 십삼 분이
어, 그럼 벌써 십오 분 다 돼가네.
맞아요.
와, 한 시간으로 하길 잘했다. 시간이, 시간이 눈 한 번 깜빡할 수 하면 이렇게 빨리 가요. 어, 뭐야. 벌써 화로랑 설치했네요, 작업대랑.
네, 하루 제 거예요.
어, 당신은 이렇게 사냥하러 갔어요. 나무 캐고 있네요. 석탄. 저 고기 좀 굽고 있을게요.
어, 저 목탄 구울라 했는데.
아, 나도, 나, 저도 고기 좀 구울게.
목탄.
아, 목타.
지금 석탄이 없.
일단, 일단 돌곡괭이부터 만들어야지.
아, 왜 때려요?
아, 미안해요. 아니, 작업대 누르려다가.
저 이러다 죽겠어요.
저도 때리세요. 님, 님도 저한테 때리세요.
전 괜찮아요.
오케이. 돌곡괭이를 만들어줘.
저도 돌곡괭이를.
한 이십 분 되면은 이제 다시 촬영하죠. 끊었다가.
네, 그럽시다.
어, 고기 굽는 중. 어, 계속이, 아, 이거 내가 고기 한 개 드릴게. 이거 때려가지고.
저희, 저희 횃불 하나 설치하고 문 닫읍시다. 무서우니까.
맞아.
혹시 몬스터 들어오면
문 설치, 우리 다락문으로 다 생각해요.
다랑
네, 어, 뭐야. 나 배고프다. 아.
고기 먹으세요. 안 익힌 거라도.
아니야, 나 익힌 거 있어. 냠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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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어. 맛있다. 다시 다락문으로.
잠시만요. 좀 이상한데?
이렇게 봐요. 내가 좋은 색을 놨어요. 근데 그럼 못 올라가잖아요.
님이 해주세요.
아, 내가 좋은 색을 놨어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가지고 집처럼 꾸미는 거야. 아, 아 뭐야.
여 뒤에 좀비.
좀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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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다. 내가 어그로 끌게요. 나무도끼 물 바다에 막. 빨리 침대 만들어 설치해요. 빨리 침대 만들어서 설치해요. 좀비 또 온다. 원펀치, 원펀치. 저도 침대 하나 만들게요. 아, 맞다. 그 양. 님도 침대 하나 만들어, 님도 침대 하나 만들어가지고 설치하세요.
왜요?
아무데나. 오케이, 나 설치할게요. <laughs> 마주보고 자네.
그러니까.
<laughs>
오!
뭔가 구린데 이거 문이. 저거 집 인테리어 좀 할게요. 그동안 님 강질이나 하세요.
어, 다랑은 님이 먹으셨는데.
어, 그래요? 잠깐만, 저가, 어, 제, 제가 안 먹었는데요? 님한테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안 먹었어. 아니, 그렇게 설치하지 말고 여기다가 설치하세요. 아, 됐다. 아, 잠깐만. 응? 네, 거기다 설치하지 마시고, 그러면 못 나가요.
이건 제가 갈.
그러니까. 하면은, 일단 못 올라가니까, 거기다 설치하지 마시고요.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네, 이렇게.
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렇게 말고.
내려왔을 때는 이렇게 닫고.
아니, 아니, 아니야. 저가 더 좋은 방법을 알아야 했어요.
음식 구울게요.
그래서, 어, 기다려봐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해서 이렇게.
아, 나 음식이 없다.
그리고, 네.
광질할게요, 전.
네, 강제로 가세요.
어제 식량이 없는데, 식량 있으세요? 저 이대로 가다간 죽어요.
좀비 김치 드실래요? 김치 죽어요. 김치 주세요. 아, 김치 먹으세요.
김치 먹으면 죽잖아요.
아, 아 근데요. 지금 녹화 시간 몇 분이에요?
십구 분.
십오 분이요? 그냥 지금 마칠까요?
십구 분.
그니까요. 지금 마칠까요?
이십 분 되면 마칩시다.
아, 지금 마칩시다. 됐다. 해주고 여기를 딱, 딱 박아주면은 여기서 이거 딱 한 다음에 딱 해주고.
자, 석탄. 여기 석탄 있어요, 크림님.
네, 기다려봐요. 어, 이제 마칩시다.
그럼 이제 마칠까요? 이 부 할까요, 이 부?
네, 네, 테스트 좀 해보고요. 어, 이게 안 되네. 그러면은 옆으로 해야겠다.
자, 일 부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
옆으로 해야겠다.
그럼 이 부 영상을 봐주세요. 안녕.
안녕!
몇 부를 나눠서 해야 돼, 이건 또.
몰라. 수고하셨.